아, 근데 진짜 천해바다 낚시터, 지금 천혜사랑 바다 낚시터거든요. 물이 진짜 깨끗해졌어요. 바닥 호지가 다 보여요. 바닥에 돌멩이까지부터 해가지고 튀어 있는 거, 그 다음에 참돔 돌아다니는 거, 그 끄끄물에 보면은 고기 돌아다니는 것까지 보여요. 응? 응, 뒤통으로 들어갔다. 야, 다이렉트로 뒤통으로 들어가네. 찌 들어갔어, 찌 들어갔어. 찌 들어가는 게 눈에 보여. <laughs> 구멍찌가 저기 첫 번째 구멍에 이제 보였었는데 찌가 다 들어갔어요. 지금 찌 안 나와. 지금 뒷줄 견제하고 있는 거예요. 갸우뚱 갸우뚱하죠. 찌는 들어갔어, 분명히. 찌는 들어갔는데 눈에 보이지 않거든, 저기서는. 근데 입질이 엄청 간사하고 예민하지. 찌 나왔다. 그러네. 저 뒤통, 첫 번째 통 있는 쪽 그쪽에서 입질이 계속 오네. 자, 뒷줄 견제. 아, 찌가 나왔네. 자, 앞통에서는 모르겠어요, 지금. 찌가 들어가긴 가는데. 오, 히트! 아, 앞통에 고기 있네. 야, 가두리 있는 게 아니네. 히트! <laughs> 야, 찌 들어가는 거 봤어요. 야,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우와. 야, 앞통 쪽에서 그 찌가 들어가네. 야, 가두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가두리 앞통에서 나오네요. 나이스. 오, 멋지다. <laughs> 히트다, 히트. 아, 좋다.
가두리 낚시가 이렇게 재밌다니까요. 가두리에서 나올 때도 있고 가두리 근처에서도 고기가 나오니까. 나이스. 자, 이제 뜰채를 저렇게 한 손으로 제압을 하고 뜰채를 한 손으로 이제 넣고 이제 자, 잡았잖아요. 그러면 낚싯대를 거치를 해요. 낚싯대를 거치를 하시고요. 아직 안 들어왔다. 잠깐만. 다시, 그렇지. 다시 접고 펴서, 그렇지. 제압이 아직 덜 됐나 보다. 그렇지. 제압이 됐죠. 뜰채를 이제 고기에 담고 낚싯대를 거치대에 꽂고, 그죠? 그리고 밑으로, 그렇죠? 대각으로 해서 그렇죠. 뜰채를 접어요. 접은 상태에서 뜰채 끝까지 잡은 상태에서 저렇게 올리셔야 돼요. 그래야지 뜰채가 안 망가집니다. 아, 잡으셨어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, 역시 나이스. 축하드려요. <laughs> 야, 잡으셨어요. Good shot. <laughs>